송영길TV. 네, 여기 송영길TV 지금 촬영 중이고요. 변희재 후보와는 처음이죠.
예,
그래서 마이크가 저쪽에 있으니까 여기 보고 말씀하시면 되고요.
예.
네, 지금 오늘 아침 8시부터 계속 유세 중이시잖아요.
아,
힘들진 않으세요?
아니 근데 제가 목포에서도 3일 연설할 때 이게 복잡하고 길게 할 게 없이요. 그냥 윤석열 올해 안에 끝장내겠다만 계속 반복을 하고 있거든요. 예.
반응은 어때요?
그게 제일 좋아요. 똑같아요. 목포나 광주나. 그러니까 송영길을 감옥에서 국회로 보내주면 올해 안에 윤석열이 끝장내겠다. 요것만 계속 반복을 하고 있어요.
맞습니다. 우리 소나무당에서 또 윤석열을 가장 빨리 또 끌어내릴 수 있는 강력한 무기를 가진 분이 또 변희재 후보님이시잖아요.
저도 이제 태블릿 조작 범죄를 다 갖고 있고, 뉴탐사의 강진구 기자 쪽도 청담동 술자리 조작을 다 갖고 있어서, 그걸 우리가 소나무당이 갖고 본회의에서 그냥 PT를 쏘면서 하면요, 뭐 탄핵까지 갈 거 없이 물러나야 될 겁니다. 예, 범죄가 다 드러나 버렸는데. 그래서 제가 비례대표 2번 후보인데, 저는 1년 안에 윤석열을 끌어내리고 제가 본회의에 복귀하겠다. 만약에 내 약속을 못 지키고 1년에 못 끌어내리면 배지 반납하겠다. 네, 그런 정도로 자신이 있으니까, 지금 송영길 대표가 오늘 단식 시작했는데, 제가 광주 시민분들께 감옥에 있는 분을 국회로만 빼달라. 홍 대표가 국회에 들어가서 저랑 같이 들어가고 동지들 같이 있으면요, 제 생각에 뭐 9월 10월이면은 네, 윤석열 끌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변희재 후보님 우산 너무 작은 것 같다라고 하시는데 일단 저랑 같이 쓰시죠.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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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너무 너무 귀엽네요. 일단 잠깐 이거 접으시고 제게 크니까요. 네, 좀 안 어울리긴 하네요. 저희는 이게 소통을 하면서 이렇게 댓글에 달리는 말씀 저는 되게 잘 듣는 편입니다.
예, 예.
그러면 유세를 한번 하시겠죠?
요새 지금까지 했는데 한 번 더 할까요?
저희가 찍지 못했어요.
못 찍은 거? 아까 길게 때렸는데 한 번 더 하면 돼요.
네, 연설을 해주세요.
<laughs> 짧게 짧게 가다가 이제 한 번 길게 하는데, 예, 송영길 TV 못 찍었으니까 한 번 더 길게.
네, 길게 한번 더 때릴게요. 네, 그럼 한번 길게 때리러 가시겠습니다.
예, 예.
가실까요? 연설.
무도한 정권 검찰 독재에 의해서 감옥에 갇혀있는 송영길 후보, 지금 그 송영길이, 우리의 아들인 송영길이 한식으로 온몸으로 항거하고 있습니다.
어제 연설하신 여성분이 연설하고 계시네요.
여러분, 이 독재에 항거하고 있고 정치검찰에 항거하고 있고 무도한 반헌법적인 사법부에 항거하고 있는 우리의 정의로운 민주투사 송영길은 광주의 아들입니다. 여러분, 광주의 아들 송영길을 우리 시민들이 구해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다시 한번 광주의 아들 송영길을 위해서 기호 8번 송영길에게 여러분의 사랑과 격려로 한 표 한 표를 행사해 주시기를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여러분. 송영길 대표와 함께 무도한 윤석열 정권을 곧바로 끝장낼 수 있는 커다란 아군인 변희재 대표가 이곳에 와 계십니다. 변희재 대표의 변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광주 시민 여러분, 예,
내려오시고.
안녕하세요. 소나무당 비례대표 2번 변희재입니다. 예, 저는 지난 8년 전부터 이 윤석열 한동훈의 이 특검 시절 때부터 이들의 조작날조 수사 범죄를 파헤쳐왔습니다. 그러다가 윤석열이 중앙지검장 시절, 한동훈이 3차장 시절 2018년도에 저는 그들에 의해 OECD 주요국가 언론인으로서는 최초로 재판 없이 사전 구속을 당해 1년간 투옥된 바 있습니다. 저는 저들의 태블릿 조작 범죄를 밝혔다는 이유로 투옥이 되었다가 결국 제가 이 증거들을 제출하면서 현재 저도 보석으로 석방된 상태입니다. 다만 저는 저들의 범죄를 완전히 밝혀냈기 때문에 제가 한동훈 앞에, 한동훈 집 앞에 가서 제가 집회를 5번 했습니다. 한동훈 가족들에게 당신 남편, 당신 아버지 즉각 자수시켜라, 자백시켜라. 저는 그런 플랜카드를 걸고 한동훈 집 앞에서 집회를 5번 했습니다. 공문도 5번 보냈습니다. 한동훈에게 자백하라고. 윤석열에게도 제가 공문을 보냈습니다. 자백하라고. 툭하면 고소고발 좋아하는 윤석열 한동훈 저한테는 꼼짝 못합니다.
그러니까요.
그런데 놀랍게도 이런 명백한 조작 증거를 잡았는데 언론도 외면하고 민주당도 외면하고 이제 와서 윤석열과 싸우겠다는 조국 대표, 제가 조국 대표한테도 공문을 3번을 쐈어요. 저들의 범죄를 저랑 같이 해결하자. 전부 다 외면했습니다. 전부 다. 그때 유일하게 송영길 대표가 제 책을 정독으로 와서 저와 함께 윤석열 한동훈의 범죄를 낱낱이 공개하자 해서 저와 송영길 대표는 전국을 다니면서 윤석열 퇴진 집회를 같이 했습니다.
송영길 대표 여러분들 돈봉투 사건 있잖아요. 그거 송영길 대표가 모르는 일이지만 알았다 하더라도 캠프 구성원들이 밥값 정도 나눠 먹은 걸로 벌금 얼마면 충분히 해결될 수 있는 사안입니다. 근데 저들은 애초에 송영길이 개입할 증거가 없다 보니까 목사연이라는 다른 재단, 다른 사건을 별건으로 8개월 동안 탈탈 털어서 결국 별건 수사로 송영길을 억지로 구속시켰습니다. 설사 범죄여도 경범죄로 벌금에 불과할 송영길을 저들이 8개월 동안 별건으로 구속시킨 이유는 송영길이 바로 윤석열 한동훈의 중범죄를 파헤치고 저들을 퇴출시키려 했기 때문에 저들로서는 송영길을 감옥에 보내는 거 말고는 다른 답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송영길은 재판에 성실하게 임했고 판례에 따라서 총선이 다가오자 참정권을 근거로 보석 석방을 요구했습니다. 이미 과거 판례상 선거는 민주주의 국가에서 워낙 중차대한 참정권이기 때문에 선거를 이유로 피의자가 석방된 사례는 많이 있습니다. 실제 재판부도 마치 석방을 해줄 것처럼 여러 차례 언지를 주었다가 갑자기 선거운동 기간이 되자 돌변해서 송영길을 다시 구속시키며 석방을 불허했습니다. 이미 송영길은 창당도 하고 지역구 광주 서구갑에 출마도 하고 후보도 등록했는데 갑자기 재판부가 석방을 안 해줘버리면 송영길은 대체 어떻게 선거운동을 하란 말입니까? 그래서 결국 오늘 오후부터 송영길 대표는 옥중 단식 투쟁을 통해 유일한 선거운동 방법, 감옥에 갇힌 사람이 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 옥중 단식 투쟁을 시작했습니다. 지금 그렇게 기사를 안 써주던 언론사들이 송영길 대표가 옥중 단식을 시작하니까 이제 기사를 쓰기 시작합니다. 이것 말고는 선거운동할 방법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자, 송영길 대표는 윤석열을 끌어내릴 수 있는 유일한 인물입니다. 이런 인물이 지금 감옥에 있습니다. 그 인물이 자신의 고향 광주에서 출마했습니다. 제가 여론조사를 보면요, 광주하고 호남이 윤석열을 가장 싫어하는 지역으로 나옵니다. 80%의 광주 시민이 윤석열을 싫어합니다. <clears throat> 그럼 윤석열을 퇴출시키려다가 감옥에 간 송영길, 유일하게 조국도 안 됩니다. 이재명도 안 됩니다. 다 안 돼요. 다른 사람들은. 유일하게 윤석열을 퇴출시킬 수 있는 송영길이 지금 옥중 출마하고 단식을 하고 있는데, 이런 광주 시민들이 다른 인물을 선택해버리면 제가 볼 땐 이거는 광주의 민주주의의 대참사가 됩니다.
특히 예, 감사합니다. 송영길은 광주가 나온 인물이지만 인천시장을 역임했습니다. 인천이 얼마나 잘 사는지 아시죠? 송영길 시장 때 청라하고 송도가 개발돼가지고요. 송영길이 마음만 먹으면요, 차명으로 땅 몇 평만 살았으면요, 떼부자 됐어요, 떼부자. 근데 그 송영길은 아직도 집도 없이 전세로 살고 있습니다. 저기 지금 민주당이 선택한 후보, 저 후보, 전국에서 가장 못 사는 게 광주인데, 광주시장도 아닌 광주 부시장 출신이 어떻게 연간 20억을 벌고 재산이 40억이 넘어가고, 광주의 큰 인물 송영길이 인천시장 했는데 지금 5억, 6억, 7억밖에 안 되는데 가장 못 사는 광주 부시장 출신이 재산을 연간 20억 불렸다. 만약에 저같이 호남에 연이 없는 서울 출신 사람이 볼 때 송영길이 아닌 다른 인물이 당선되면요, 저는 광주 쳐다보지 않을 겁니다. 저뿐이 아니라 아마 전국적으로 아마 광주는 민주화의 성지가 아니라 손가락질 당하고 비웃음 사게 될 겁니다. 광주의 큰 인물 송영길이 옥중에서 출마하고 단식 중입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윤석열을 올해 안에 끝장낼 수 있는 유일한 인물입니다. 선택의 여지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다른 사람 고려할 필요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송영길 콱 찍어서 당선이 문제가 아니에요, 제가 볼 땐. 송영길 전국 최다 득표로 당선시켜야 광주의 명예가 살고 그 힘 갖고 송영길은 윤석열을 올해 안에 퇴출시키고 송영길과 광주와 호남이 중심이 되는 새로운 민주정부를 세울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 제 공약은 송영길과 함께 윤석열을 올해 안에 퇴출시키고, 제가 책까지 썼습니다. 책까지. 송영길을 제가 호남의 대통령 만들겠다. 제가 이걸 책까지 썼으니까 여러분들 그거 믿으셔도 될 겁니다. 이번에 광주시민 여러분들 송영길만 당선시켜서 감옥에서 국회로 보내주십시오. 그 다음부터는 송영길과 함께하는 저 변희재 등등 소나무당의 동지들이 윤석열을 끝장내고 송영길과 광주와 호남이 함께하는 정부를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다른 선택하지 마시고 한 번에 송영길 소나무당 선택해 주십시오. 반드시 약속을 지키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변희재! 변희재!
네, 변희재 후보 연설 끝났고요. 추임새 누가 넣냐는 말씀 많이 하시는데 뒤에 계십니다.
저는 전남 고흥에서 태어나 광주 중흥초 북성중 대덕공고를 졸업했습니다.
어제 인터뷰하신 우리 대장님.
아버님 돌아가시기 전 마지막 모셨던 곳이 광주 서구입니다. 객제라 고생 많이 했습니다. 인천 계양구에서 호남 출신으로 최초 국회의원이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오선 국회의원, 인천시장, 민주당 대표를
네, 왔어요.
저 연설 너무 멋있었다고 이렇게 댓글 남겨주고 계시고요.
만들어준 인천 계양구를 이재명 대표에게 양보하였습니다. 민주당을 지키기 위해서였던 것입니다. 집 없는 나그네처럼 1년 동안 거리에서
이제 어디로 가실 예정이신가요?
차를 여기다 오실 거예요.
검찰 독재와 싸우다 감옥에 갇혔습니다.
네.
무죄를 일관되게 주장하며 싸우고 있습니다.
후보님, 이제 어디로 가실 예정이십니까?
돌고 돌아 어머니의 품 광주로 돌아왔습니다. 광주 서구갑 시민 여러분,
진짜, 진짜 라이브 방송 같죠?
쉴 거예요.
송영길과 소나무당의 손을 잡아주십시오.
저랑 같이 가요.
윤석열 탄핵의 선봉이 되어 민주공화국을 회복하겠습니다.
이제 변희재 후보님과 이 근처 광주 네, 변희재 후보입니다.
감사합니다.
연예인입니다. 연예인. 의상은 좀 조금만. 저희는 이제 변희재 후보님과 함께 이 대전 상무지구 업자골목 이렇게 돌고, 사실 송영길 후보님께서 단식을 안 들려?
그래
오늘 저녁
사모님하고 어떻게 아드님은 어디 계세요?
지금 제가 좀 이따가 두 분 일정표가 따로 나가고 있거든요.
어, 어. 아, 그래요.
보내드릴게요.
예, 예. 하나만 보내주세요.
저한테 문자 한 번만 보내주세요.
예, 예.
휴대폰.
저희 그거 있으니까 텔레.